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여러분, 샬롯 틸버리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샬롯 틸버리는 영국 메이크업 아티스트 샬롯 틸버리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만든 영국 코스메틱 브랜드예요. 아티스트로서의 전문 지식과 노하우는 물론 진한 애정을 담아 탄생한 브랜드 샬롯 틸버리의 제품들을 사용해서 오늘의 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곧 샬롯 틸버리가 한국 론칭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패션에서도 full look을 제안을 하듯이 메이크업 자신감을 키워주는 아이코닉한 ten look 컬렉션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용하기 쉬운 제품으로 누구나 자신감을 채울 수 있는 룩들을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 가지 룩을 선보이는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을 하는데 영광스럽게도 제가 첫 주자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선보일 더 벨라 소피아 룩은 섹시한 스모키 아이가 매력적인 룩인데요. 저는 이 룩에서 조금 더 골드와 브론즈 컬러를 강조해서 저만의 summer 스모키 메이크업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더 벨라 소피아 룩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엘릭셔를 조금 발라줄 거예요. 세럼 같은 제형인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뭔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딱풀로 붙인 것처럼 쫙 달라붙게 해주면서도 약간 촉촉한 베이스를 만들어주거든요. 자, 그 다음 기초를 탄탄하게 잡아줄 샬롯츠 매직크림을 사용을 해볼게요. 이 제품이 개발이 된 이유가 되게 특별한 게 패션위크 기간 동안 모델들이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피부 자체가 되게 지치고 칙칙해지거든요. 그런 피부를 백스테이지에서 빠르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제작된 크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백스테이지 레전드 아이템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푸석푸석하고 좀 지친 피부를 뭔가 스파 받고 난 뒤에 촉촉하고 푸들푸들한 느낌? 되게 매끈한 피부결로 가꿔주는 moisturizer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거를 협찬을 받아서 되게 몇 년 전부터 사용을 해봤던 제품이거든요. 제형이 되게 꾸덕꾸덕해요. 근데 바르면 피부 온도에서 되게 빠르게 melting되는 느낌? 그래서 특히 이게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진짜 말 그대로 스파 방금 받고 나온 것처럼 빠르게 피부를 매끈하게 해주더라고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 가지도 못하고 뭔가 피부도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크림을 베이스로 바르고 나서 메이크업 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윤광 피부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샬롯 틸버리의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요즘 쓰기 너무너무 좋은 게 잡티나 모공 같은 것도 되게 예쁘게 커버를 해주는데 이게 바르고 조금 지나면 픽스가 돼요. 그래서 요즘 마스크 쓸 때 되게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반짝반짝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라기보다 벨벳 매트 타입이에요. 컬러는 열여섯 가지 쉐이드가 있는데 저는 오늘 이 호 쿨을 사용을 해볼 거고요. 이 샬롯 틸버리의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같이 사용해볼게요.
그 다음은 컨실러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 매직 어웨이 리퀴드 컨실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저는 이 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위에 이렇게 적당한 쉐입으로 이렇게 스펀지 팁이 말랑말랑하게 있어요. 이렇게 레버를 조금씩 돌려서 쓰는 제품이거든요. 텍스처는 발림감이 되게 매끄러운데 이것도 파운데이션이랑 좀 비슷한 텍스처라서 다 펴바르고 난 뒤에 되게 부드러운 벨벳 매트 느낌으로 변하거든요. 자, 이제 파운데이션 위에 건조함 없이 유분감을 잡아줄 샬롯 틸버리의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피니시 파우더를 사용해볼게요. 날씨도 너무 더워지는데 마스크까지 끼니까 메이크업 유지력이 가장 신경이 쓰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피부 메이크업을 오랜 시간 동안 매끈하게 유지시켜줄 수 있는 파우더를 사용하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이 파우더에는 sweet almond oil이랑 로즈 왁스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를 케어를 해주면서도 자연스러운 광채가 돋보이게끔 픽싱을 해주는 파우더예요. 브러쉬는 샬롯 틸버리 제품 사용해볼게요. 자, 이제 눈썹이랑 음영까지 마치고 온 상태고요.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룩이 summer smoky look인 만큼 아이 메이크업도 뭔가 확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벨라 소피아 룩의 핵심이죠. 샬롯 틸버리의 럭셔리팔레트 더 벨라 소피아를 사용을 해볼게요. 컬러 계열이 되게 딥하고 좀 풍부한 컬러로 나왔어요. 이런 계열인데 브론즈 계열이나 copper 계열? 로 이루어진 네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베이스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무드에 맞춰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테스트하면서 느꼈던 게 되게 소프트한 텍스처인데다가 이 컬러가 글리터가 살짝 박혀 있거든요. 과하거나 막 cheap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럭셔리하게 나온 엄청 우아한 글리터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포인트로 이따가 사용을 해볼 거고요. 최근에 샬롯 틸버리 모델로 배우 한소희 씨께서 선정이 되셨잖아요. 근데 한소희 씨 화보에서도 이 더 벨라 소피아 팔레트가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약간 메인 컬러 자체를 확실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 두 번째에 있는 Enhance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눈두덩과 underline에 진하게 발라서 포인트를 줄게요. 샬롯 틸버리의 아이 블렌더 브러쉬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한 컬러도 블렌딩을 되게 예쁘게 해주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 다음은 세 번째 스모크 컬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이 번 Enhance 컬러보다는 붉은기가 적은 딥한 브라운 컬러인데 이걸로 눈 뒤쪽에 음영을 더 주면 되게 깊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아까 전에 되게 고급스러운 글리터 컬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되게 미세하게 반짝반짝반짝한 그런 글리터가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브러쉬로 바르는 것보다 BellaSofia 룩 영상에서 알려주신 것처럼 손으로 바르는 게 진짜 매력있게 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중앙 쪽에 이렇게 바르면 되게 과하지 않은데 고급스러운 펄감이에요.
제가 거울로 봐도 샬롯 틸버리가 보여줬던 벨라 소피아 룩이랑 상당히 흡사해지고 있는데요. 일 번 프라임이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이 컬러가 하이라이터로 이렇게 얼굴에 써도 예쁘고 눈에도 굴곡 있는 데다 바를 때 너무 매력 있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마지막으로 일부러 남겨뒀습니다. 이렇게 브러쉬로 먼저 넓게 발라준 다음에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스펀지 팁을 사용해서 더 강조해줄게요. 이제 이렇게 스모키한 느낌을 섀도우로 살려줬으니까 여기에 선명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더 펠린 플릭 리퀴드 아이라이너의 팬더 컬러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저도 사용해보고 조금 놀란 게 펠트 팁 라이너거든요. 굉장히 정교하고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약간 일반적으로 리퀴드 라이너 생각하면 액상이 반짝거리면서 발리면서 반투명하게 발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좀 더 발라요. 근데 이거는 아예 불투명한 느낌으로 싹 발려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엑스트라 소프트 섬유 팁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찐 느낌으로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벨라 소피아 룩에서는 되게 볼드한 cat eye line을 그렸어요. 그래서 저도 그 느낌을 살려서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먼저 점막부터 채울게요. 제가 이제 underline의 라인도 조금 더 진하게 추가를 해보고 인조 속눈썹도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Full Fan Lashes 마스카라 글로시 블랙을 활용을 해서 더 풍성한 컬링을 연출해볼게요. 이제 마스카라가 다 굳은 뒤에 이 샬롯 틸버리의 디자인이 엄청 돋보이는 이 아이래쉬 컬러 사용해서 뿌리 쪽을 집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블러셔로 볼에 혈색을 넣어줄 건데요. 치크투시크 엑스터시 블러셔를 사용해서 피부에 혈색도 주고 여름에 어울리는 선명한 브라이트 오렌지 컬러의 발색을 더해볼게요. 이거는 되게 미세한 미세 입자 피그먼트가 부드럽게 블렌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덧발라도 뭉침 없이 피부에 고르게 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테스트할 때 이거 되게 발색 왠지 진할 것 같은데 했는데 발색은 되게 적당하면서도 안 뭉쳐서 너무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은은한 눈에 띄지 않는 쉬머 펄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에 살짝 바르면 안 부담스럽게 이렇게 펄 반짝이는 느낌 없이 볼륨 있게 표현이 돼서 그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치크 부분에 사선 느낌으로 발라볼게요. 샬롯 틸버리의 bronzer랑 블러셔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브러쉬를 사용해볼게요. 자, 이제 립 메이크업만 남겨놓은 상태인데요. 입체적인 입술 연출을 위해서 립스틱을 발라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이 좀 강조된 룩이잖아요. 그래서 립은 누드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연출을 해볼 건데요. 샬롯 틸버리의 키싱 페넬로페 핑크를 발라볼 거거든요. 발랐을 때 발색은 되게 잘 되는데 촉촉하고 뭔가 이게 캐시미어처럼 부드러운 마무리감이 있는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배합 자체가 되게 우수하게 나왔대요. 그래서 누드 베이지가 되게 예쁘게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빛을 반사하는 피그먼트가 있기 때문에 더 입체적인 입술 연출이 가능해진 게 보이시나요? 이제 여기까지 봤을 때 아이 메이크업이랑 립 컬러의 조화가 되게 잘 맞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이제 립을 더 돋보이게 해줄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립 러스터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사용할 컬러는 시덕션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립 위에다가 립글로스를 덧바르면 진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발랐을 때는 끈적임이 심하지 않으면서도 광택이 되게 고광택이었거든요. 그리고 뭔가 좀 더 끈적이는 느낌이 싫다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 있다면 입을 그냥 닫고 바르시면 마찰이 일어나는 안쪽에는 립글로스가 묻지 않아서 각질이 강조되어 보이거나 하는 건 좀 더 덜하기 때문에 더 편하고 예쁘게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샬롯 틸버리 제품들을 사용해서 오늘 더 벨라 소피아 룩을 완성을 시켜봤는데요. 유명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샬롯 틸버리의 릴레이 캠페인에 제가 첫 주자로 스타트를 끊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입니다. 제품력도 너무 좋지만 제품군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서머 스모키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스타일의 아이템이 나왔다면 많이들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샬롯 틸버리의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게끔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도 공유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보세요. 저 말고 이제 남은 텐 룩의 캠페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샬롯 틸버리의 한국 론칭을 축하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안녕!